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려동물관리사 일 급 과정의 서희 강사입니다. 자, 반려동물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실 텐데요. 반려동물을 기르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사회적으로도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이 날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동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동물과 관련된 직업에도 관심을 많이 갖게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반려동물 관리사 오리엔테이션 간단하게 들어가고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이제 스물다섯 강 동안 진행하게 될 반려동물 관리사 일 급 자격증입니다. 이천십이 년도부터 우리나라에서 출범한 자격증이고요. 동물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이 점점 증가를 하다 보니까 미래 유망 자격증으로도 주목을 받고 각광받고 있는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반려동물 관리사를 검색하시면은 여러 가지 정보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좀 헷갈리고 이제 궁금증도 많이 생기셨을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은 반려동물 관리사는 민간 자격증이다 보니까 주관하고 있는 곳도 여러 군데가 있지만 정식으로 민간 자격증 등록이 되어 있는 기관에서라면 어디서 공부를 하시든지 어디서 자격증을 취득하시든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저와 함께 차근차근 스물다섯 강 동안 잘 따라와 주시면서 반려동물 관리사 무리 없이 취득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반려동물 관리사가 무슨 일을 하는 직업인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반려동물에게 적절하게 영양도 공급할 수 있어야 되고요. 위생관리와 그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 걸릴 수 있는 질병들도 막을 수 있어야 됩니다. 또 반려견 주들과 혹은 다른 반려동물의 이제 주인들과 건강하게 유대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등등 여러 가지 업무를 수행하는 이제 종합적인 반려동물에 대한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반려동물을 직접 돌보고 관리하는 전문 직업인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더 나아가서 각각의 직무를 조금 더 심화적으로 들어갔을 때에는 반려동물 행동교정사라든지 pet manager, animal communicator, 반려동물 장례지도사 등등의 더 전문적인 분야로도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반려동물 관리사를 취득하면은 여러 가지 분야로도 진로를 동물 관련된 직업으로 확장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총 스물다섯 강 동안 이제 우리 강의가 진행이 되는데요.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과목으로 각각 다섯 강의씩 교육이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이제 이번 시간부터 시작하게 될 과목은 반려동물의 이해 과목입니다. 반려동물의 개념과 역사, 그리고 산업 전반 등등 여러 가지 전반적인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반려동물 관리론 시간에는 이제 개, 고양이, 토끼 여러 가지 다양한 반려동물의 종류가 있죠. 그 반려동물의 종류별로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배울 거예요. 또 세 번째 반려동물 행동학은 반려동물들이 말을 하지 못하죠. 여러 가지 행동으로 자기 자신을 표현합니다. 반려동물이 하는 행동에 어떤 심리가 있고 그 행동을 교정하거나 교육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도록 할 거고요. 네 번째 반려동물의 건강과학 시간에서는 반려동물이 걸릴 수 있는 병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병들을 연구하는 학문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살펴볼 거고요. 그 병이 어떻게 연구되고 조사되는지, 또 어떤 병을 걸리면 어떤 증상들이 있는지, 예방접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배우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반려동물 법개론 시간이 있습니다. 반려동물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법들이 있는데요. 주로 이제 동물학대법, 동물실험금지법 혹은 동물보호법 등등이 있겠죠. 이런 동물과 관련된 법 규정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 반려동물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할 건데, 자, 이 시간에는 반려동물의 개념이 뭔지, 그리고 반려동물의 산업이 어떻게 되는지, 또 사회적으로 인식은 어떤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동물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될 수 있습니다. 야생동물, 경제동물, 반려동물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야생동물은 말 그대로 야생에 있는 동물이겠죠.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면서 사람에 의해서 길들여지지 않은 동물들을 얘기를 합니다. 또 경제동물, 반려동물 같은 경우에는 야생동물과는 조금 차이가 있죠. 사람과 함께 살아간다는 점에서, 길들여졌다는 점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경제동물은 그중에서도 동물의 생산물이나 노동력이 주인의 경제활동과 연관이 되는 동물을 의미합니다. 다른 말로는 산업동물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반려동물은 여러분들이 많이 기르고들 계시죠? 인간과 함께 살아가면서 삶의 동반자로서, 가족으로서, 친구로서 함께 사는 동물을 우리는 반려동물이라고 부릅니다. 자, 사진으로 보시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동물의 세 가지 종류, 야생동물, 경제동물, 반려동물이 있는데, 야생동물은 말 그대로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의 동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숲속에 있는 다람쥐, 아프리카 초원에 있는 사자, 기린 이런 동물들이 해당이 되겠죠. 자, 그런데 경제동물은 경제활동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털을 이용해서 이런 모피 사업을 한다든지 양털 사업을 한다든지 혹은 닭이 낳은 달걀을 시장에 판다든지 소가 농업을 이제 도, 밭을 가는 걸 도와준다든지 하는 부분들이 경제동물의 한 종류로 볼 수 있겠고요. 또 반려동물은 이제 옆에 있는, 옆에 지인들도 많이 기르고 계실 우리 주변에 흔한 반려동물이 되겠습니다. 개나 고양이, 조류, 토끼 여러 가지 종류의 동물들이 반려동물로서 우리 사람들과 함께 공존하고 살아가고 있죠. 자, 그런데 과거에는 반려동물이라는 말보다는 다른 이름으로 좀 불렀습니다. 개념 차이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반려동물이라는 것은 방금 전에 저희가 정의를 했었던 것처럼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동반자가 되는 동물입니다. 그런데 감정적인 교류를 하면서 살아간다는 특징이 있죠. 자, 그런데 애완동물의 의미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비슷한 의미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반려동물의 반려라는 것은 삶에 살아가는 데에 짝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말 그대로 동반자를 의미를 하죠. 그런데 애완동물은 사랑 애자를 쓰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의미로 이제 오해하시기가 쉽지만 한자의 의미로 완자는 희롱할 완자를 쓰고 있습니다. 애완동물이라는 말을 그래서 풀어서 보면은 사람이 사랑을 주기도 하지만 가지고 놀거나 장난치는 대상을 의미하기도 한다는 거죠. 과거에는 애완동물이라고 부르는 것 자체, 동물을 이렇게 보는 인식 자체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동물을 소중하게 여기고 동물을 이제 단순히 인간의 아래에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삶의 동반자로서 우리를 또 많이 도와주는 존재로서 동물의 입지와 위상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애완동물보다는 반려동물이라고 부르자 실제로도 반려동물이라고 많이 부르고 있는 추세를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이런 반려동물이라는 말은 도대체 어디서 왔는가, 언제부터 시작이 됐는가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역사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스트리아에서 하나의 이제 국제 심포지움이 열리는데요. 그 주제는 인간과 애완동물의 관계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자, 이때는 어, 과거와 달라진 애완동물의 위치에 주목을 하면서 반려동물이라고 부르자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자, 이 국제 심포지엄이 열리게 된 계기도 약간 흥미로울 수 있는데 이제 오스트리아 출신의 굉장히 저명한 동물학자가 있습니다. 로렌츠라는 분이에요. 이분이 팔십 번째 생일을 맞이해서 이제 학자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이런 심포지움을 개최를 한 거죠. 이 중요한 자리에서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동물은 과거와 위치가 달라졌다. 위상이 달라졌다. 그렇기 때문에 애완동물, 펫이 아니라 반려동물, companion animal이라고 부르자라고 주장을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때부터 반려동물이라는 용어가 점차적으로 확산이 되기 시작합니다. 당시에는 개와 고양이, 새, 그리고 승마용 말까지 반려동물로 이제 포함을 했지만 이제는 이것과 훨씬 더 많은 다른 다양한 동물들도 반려동물의 한 종류로 포함이 되고 있죠. 자, 여기까지가 반려동물과 관련된 다양한 개념들이었고요. 이제 반려동물의 현황에 대해서, 먼저 산업 현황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이천십칠 년 구월 기준으로 했을 때 반려동물 인구는 벌써 우리나라에서 천만 명이 되었습니다. 자, 굉장히 엄청나고 대단한 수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서울시의 인구가 구백만 명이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은 이제 비교를 했을 때 반려동물 인구가 얼마나 많아졌는지, 우리 사회에서 얼마나 중요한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인구가 이렇게 많아졌다 보니까 당연히 관련된 산업 시장들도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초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조 삼천억 정도 시장 규모가 잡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육조 원 정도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점차 폭발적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반려동물과 관련된 시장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반려동물 관련된 시장은 크게 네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료 시장은 이제 어려운 게 없죠. 이제 반려동물에게 어떤 먹이를 주고 어떤 사료를 주는지에 대한 부분이고요. 또 용품 시장은 목줄이라든지 혹은 뭐 집이라든지 아니면 뭐 하우스, 방석 등등 여러 가지 관련된 용품들을 판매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또 서비스업은 요즘에 반려동물 전용 호텔이라든지 혹은 이제 카페라든지 아니면은 미용 서비스라든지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요. 마지막으로 수의업, 우리 수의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장도 있겠습니다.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사료시장입니다. 사료시장은 우리나라에서 사실 대부분이 외국 대비, 대기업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네슬레와 마스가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고급 사료의 소비가 증가하는 것도 하나의 추세로 볼 수가 있죠. 자, 내 반려동물에게 싼 음식을, 싼 사료를 섭취시킬 수도 있지만 기왕이면은 조금 비싼 거, 반려동물이 좋아하고 영양가도 높은 거, 질이 좋은 것을 소비하고자 하는 그런 추세가 늘어나고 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자, 그래서 사료가 좀 고급 소비가 이루어지면서 간식 산업도 활성화가 되고 있죠. 옛날에는 반려동물에게 사료만 주면 그만이었지만 요즘에는 조금 더 반려동물들이 잘 먹을 수 있는, 즐겨 먹을 수 있는 간식도 소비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자, 반려동물의 사료 시장에서 사료는 크게 다섯 가지 등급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Organic, holistic, super premium, 프리미엄, 보통 사료, 보통 이 정도 등급으로 사료를 나누게 되는데요. 자, 등급이 아무래도 높아질수록 질이 훨씬 더 좋겠죠. 최상위 등급에 있는 게 바로 오가닉, 즉 유기농 원료를 사용해서 만든 사료를 의미합니다. 자, 만약에 이제 반려동물 사료를 구입을 하실 때 어떤 등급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이 사료의 질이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가늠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 용품 시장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료 시장처럼 소비자의 취향이 고급화되고 있죠. 조금 더 저렴한 것보다는 기왕이면 조금 더 좋은 것을 내 반려동물에게 해주고 싶은 그런 주인들의 마음이 있다 보니까 소비자 취향이 점점 고급화되고 있고, 기왕이면 조금 더 차별화시킬 수 있는, 조금 더 유니크하다든지 조금 더 질이 좋다든지 핸드메이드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하나의 소비자 트렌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서비스 시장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려동물 전용 여러 가지 공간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호텔이라든지 유치원이라든지 뭐 카페, 미용실 등등이 있겠는데요. 중요한 것은 최근에는 이렇게 시장을 따로따로 나눈다기보다는 이제는 시장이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용품 업체와 서비스 업체가 결합을 하면서 시장이 복합화되고 대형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론적인 용어로 보면 조금 딱딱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제 우리 대형마트에 갔었던 경험을 떠올려 보시면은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실제로 최근 이제 대형마트에 방문을 해보면 애견 샵이 있죠.
반려동물을 이제 케이지 안에 넣어놓고 판매를 하고 있는 애견센터, 애견샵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반려동물들을 구입을 할 수도 있으면서 또 목줄이라든지 어떤 사료라든지 여러 가지 관련된 용품들을 한 번에 또 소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곳에서 이제 미용 서비스를 해준다든지 호텔, daycare 서비스를 해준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하는 거죠. 자, 이 모든 것이 하나가 되면서 시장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추세가 중요한 반려동물 산업의 트렌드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수의업, 쉽게 말하면은 동물병원이죠. 전국에 한 삼천육백 개 정도가 있는데 대부분은 수도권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자, 동물병원도 마찬가지로 진료만 하고 치료만 해주지 않죠. 요즘에는 용품을 당연히 거의 대부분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밖에도 뭐 미용이라든지 다양한 서비스도 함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수의업도 마찬가지로 사료시장이라든지 용품이라든지 서비스업이 모두 합쳐지고 있는 대형화, 복합화의 추세에 하나의 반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반려동물과 관련된 커다란 산업시장 네 가지였지만 한 가지 더 한번 살펴볼게요. 기타 시장으로 반려동물 보험 시장이 있는데 반려동물에게도 보험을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 보험사들에서 반려동물에 대한 이제 사회적인 관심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관련된 상품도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아직 이런 상품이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도 많고요. 아직은 큰 반응이 없기 때문에 시장의 규모는 굉장히 미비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반려동물을 점차 이제 아끼는 사람들, 기르는 사람들도 많아지다 보니까 아마 성장을 할 가능성이 있는, 성장이 기대되는 그런 하나의 시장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런 산업시장들의 미래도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우리가 아이티 강국이죠. 아이티 기술과도 결합이 되겠구나라고 쉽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제로 최근 가장 폭발적으로 인기가 증가를 하고 있는 부분이 홈 씨씨티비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홈카메라라고 하기도 하죠. 말 그대로 집에 씨씨티비나 카메라를 설치하는 건데 요즘에는 이제 출근을 한다든지 등교를 한다든지 또 독신 가구의 그런 이제 비율도 늘어나고 있죠. 집에 반려동물, 반려견이 혼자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내가 집을 비운 상태에서도 우리 애가 이제 밥을 잘 먹고 있는지 사고는 안 쳤는지 모습을 이런 장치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기구들을 통해서 촬영되고 있는 영상은 이제 주인의 휴대폰을 통해서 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티 기술과도 결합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서비스를 또 우리가 누려볼 수가 있겠고요. 앞으로는 더 활성화가 되겠죠. 또 두 번째로는 에스엔에스가 활성화가 되면서 일 인 서비스가 증가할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에스엔에스는 계정 아마 하나씩 다들 있으실 거예요. 일 인 홍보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가능한 시대다 보니까 쉽게 내가 어떤 일을 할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을 찾고 있다, 스스로를 홍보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반려견의 이제 산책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든지 혹은 픽업 서비스 등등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이 서비스를 원하는 사람과 일 대일로 이제 매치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가 점차 활성화가 되면서 이렇게 일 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 서비스를 이제 내가 누릴 수도 있는 그런 기회도 점차 많아질 수 있겠죠. 또 마지막으로 이제 반려동물이 미래 산업으로는 전용 공간이 보다 활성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행을 간다고 하면은 반려동물을 당연히 집에 혼자 두거나 누군가에게 맡기거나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반려동물을 함께 데려가기가 여건이 너무 안 좋거나 혹은 반려동물이 들어갈 수 없는 곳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는 반려동물을 환영하고 반려동물이 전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더 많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 애견이 들어갈 수 있는 카페라든지 혹은 애견이 또 반려견주들이 모두 함께 이용을 할 수 있는 캠핑장이라든지 이런 시설과 전용 공간들이 점차 많아지면서 반려동물과 함께 외출을 하고 이제 이동을 하는 것이 전혀 어려움이 없을 것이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산업까지 우리가 한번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사회적인 인식을 보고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 자, 반려동물에 대한 인기도, 관심도 점차 많아지고 있지만 그만큼 반려동물의 인구가 많아지면서 사회적인 문제도 사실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의 분실과 유기도 상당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죠. 또 짖음이라든지 어떤 이제 환경 오염이라든지 여러 가지 공동주택에서의 마찰도 있을 수가 있고요. 또 공공장소나 대중교통에서 반려동물과 함께 이용하는 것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 사체를 처리하는 것도 하나의 이제 환경오염 등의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는 등 여러 가지 사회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은 당연히 한 번에 해결되지는 않겠죠. 모두의 협력이 필요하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반려동물 인구에 우리가 탑재해야 되는 기본적인 에티켓, 매너들이 있을 거고요.
또 반려동물을 기르지 않더라도 우리 모든 사회적인 반려동물에 대한 지속적인 인식의 개선도 필요하겠습니다. 서로를 배척하지 않고 함께 살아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서로서로 이해하면서 어떤 인식적으로 조금 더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서로 이해해주는 분위기를 서로 만들어가는 것이 이런 사회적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아닐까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반려동물의 이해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반려동물의 개념을 한번 알아봤고요. 또 반려동물의 산업이 어떤지, 또 사회적인 인식으로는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현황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반려동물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